안녕하세요. 육십 세 이후에도 건강하고 당당한 삶을 살고 싶은 남성분들을 위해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육십 세 넘어 정액이 한 방울만 나오거나 발기부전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가요? 전립선 건강이 예전 같지 않아 걱정이신가요? 이러한 문제들은 단순히 나이 탓으로 돌릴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특히 골반 혈류 개선과 남성 호르몬의 자연 회복이 필요하다는 강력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전립선 건강을 회복하고 남성성을 되찾으며 나아가 부부 관계까지 회복할 수 있는 실질적인 지혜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절대 피해야 할 음식이 있습니다. 과연 무엇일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그 비밀을 확인해 보세요. 먼저 많은 남성분들이 겪는 노년의 정액 문제나 발기부전은 단순한 노화 현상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는 우리 몸의 중요한 혈관 시스템, 특히 골반 주변의 혈류가 원활하지 않거나 남성 호르몬 수치가 저하되었을 때 나타나는 흔한 증상입니다. 하지만 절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생활습관 개선과 식단 조절을 통해 충분히 회복 가능합니다. 자, 그렇다면 육십 세 이후 남성 건강을 위해 가장 먼저 점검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식습관입니다. 특히 전립선 건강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몇 가지 음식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이 음식들은 염증을 유발하고 남성 호르몬 균형을 깨뜨려 전립선 비대증이나 전립선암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치명적인 음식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피해야 할 음식은 바로 붉은 육류와 가공육입니다. 삼겹살, 닭껍질처럼 동물성 지방이 많은 부위나 햄, 소시지, 베이컨과 같은 가공육은 전립선 건강에 매우 해롭습니다. 이러한 음식들은 고온에서 조리될 때 발암 물질을 생성할 수 있으며 특히 질산염, 아질산염과 같은 화학물질은 전립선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칩니다. 육류를 섭취해야 한다면 살코기 위주로 일 회, 이백 지 이하, 주 이십삼 회 정도로 제한하고 찌거나 데치는 방식으로 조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온에서 굽거나 튀기는 조리 방식은 최대한 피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유제품도 과도하게 섭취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특히 치즈, 버터와 같은 고지방 유제품은 전립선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유제품을 완전히 끊기 어렵다면 저지방 제품을 선택하여 하루 십이 컵 정도로 섭취량을 제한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건강을 위해 마시는 우유 한 잔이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또한 고당분 및 정제 탄수화물도 주의해야 합니다. 설탕이 듬뿍 들어간 과자, 케이크, 흰빵 등은 우리 몸에 염증 반응을 유발하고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켜 전립선 건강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도정된 곡류보다는 통곡물, 즉 현미, 보리, 통밀빵 등을 섭취하고 단순당 섭취는 최대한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튀긴 음식과 패스트푸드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트랜스 지방이 가득한 튀김류나 패스트푸드는 혈관 건강을 해치고 염증을 유발하여 전립선에 매우 좋지 않습니다. 튀기거나 태워서 먹는 조리법은 전립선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치므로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과도한 알코올 섭취 역시 전립선 건강의 적입니다. 술은 전립선암을 포함한 다양한 암 발생 위험을 높이며 남성 호르몬 균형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 건강한 노년을 위해서는 술을 최대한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과도한 칼슘 섭취와 맵고 짠 음식, 그리고 인스턴트 식품도 경계해야 합니다. 고용량의 칼슘 보충제는 전립선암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맵고 짠 자극적인 음식과 첨가물이 가득한 인스턴트 식품은 염증을 유발하고 혈관 건강을 해치므로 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음식을 섭취해야 전립선 건강을 지킬 수 있을까요? 정액이 한 방울만 나오는 문제와 발기부전, 전립선 고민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의 풍부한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전립선암 발병 위험을 낮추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방울토마토가 일반 토마토보다 라이코펜 함량이 높으니 참고하세요. 매주 꾸준히 토마토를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전립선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콩류입니다. 된장, 두부, 두유, 콩나물 등 콩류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풍부하여 전립선 비대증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콩은 칼슘과 칼륨 같은 무기질이 풍부한 알칼리성 식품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녹황색 채소입니다. 브로콜리, 양배추, 컬리플라워와 같은 십자화과 채소는 전립선암 진행을 늦추고 암 손상을 복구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시금치, 당근, 호박, 피망 등 다양한 녹황색 채소를 매일 섭취하여 전립선 건강을 지키세요. 네 번째는 과일입니다. 딸기, 수박, 자몽과 같은 붉은색 과일에는 라이코펜이 풍부하며 아보카도와 베리류 또한 전립선 비대증 예방에 좋습니다. 다양한 색깔의 과일을 하루 이 회 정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입니다. 연어와 같은 생선은 전립선 건강 유지에 필수적인 오메가 삼을 공급합니다. 주 삼십사 회 정도 생선을 섭취하여 혈관 건강과 전립선 건강을 동시에 챙기세요. 여섯 번째는 강황입니다. 강황은 강력한 항염증 작용을 통해 전립선 특이 항원, 즉 피에스에이 수치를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통곡물입니다. 현미, 통밀, 보리, 귀리 등 섬유질이 풍부한 통곡물은 전립선 건강은 물론 전반적인 소화기 건강에도 이롭습니다. 이러한 음식 섭취와 더불어 규칙적인 식사, 적정 체중 유지, 규칙적인 운동은 전립선 건강과 남성 활력 회복에 필수적입니다. 특히 주 삼 회 이상 하루 일 시간 정도의 유산소 운동은 골반 혈류 개선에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오십 대 이후 남성분들은 정기적인 전립선 검진을 통해 자신의 건강 상태를 꾸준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부부관계 회복과 노년 부부 소통에 대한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육십 세 이후의 성생활은 단순히 신체적 기능을 넘어 부부 사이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정서적 만족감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아내와의 진솔한 대화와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은 성기능 회복만큼이나 중요하며 이는 건강한 부부관계와 장수 비밀 건강법으로 이어집니다. 어쩌면 성기능 문제는 부부관계의 소통 부족에서 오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서로에게 솔직해지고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육십 세 이후의 사랑은 여러분과 함께 건강한 노후의 길을 걸어가는 든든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남성 호르몬 자연 회복, 전립선 건강 회복, 그리고 남성 자신감 되찾기까지 이 모든 것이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위한 지혜입니다. 지금까지 육십 세 이후 남성 건강을 위한 식단 가이드와 생활 습관, 그리고 부부 관계 회복의 중요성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세요. 분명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 활기찬 삶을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육십 세 이후의 사랑 채널을 구독하시고 더 많은 노후 건강 지혜를 함께 나누세요. 감사합니다.